오늘 이 마지막 말씀처럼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깨끗하게 되었더라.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과 영과 몸이 이와 같이 깨끗해지길 축복합니다. 오늘 열왕기하 오 장에서는 갑작스러운 한 일이 일어났는데 바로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의 사건이 등장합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이 본문을 많이 설교하신 것 같아요. 그만큼 우리 삶의 내용과 너무나 흡사한 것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병들었습니다. 우리는 삶에 이런저런 문제로 얽혀 있습니다. 현대 사람은, 현대 삶은 너무나도 풍요롭고 좋은 것 같지만 그러나 또한 우리 속으로 곪고 아프고 찢기고 한 내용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존귀하나 그러나 문둥병에 걸린 나아만과처럼 우리의 삶이 풍요로우나 영적으로 심령적으로는 망가진 그런 우리의 모습을 오늘 이 나아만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보길 바랍니다. 그런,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입니다. 온전한 순종이 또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연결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이라고 했습니다. 이 아람 왕은 이스라엘과 이 항상 영적인 라이벌, 그러니까 영적인 말을 빼고 그냥 라이벌 관계였습니다. 군사적으로든지 경제적으로든지. 그래서 아람이 참으로 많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죠. 항상 이렇게 붙어있는 국경에서는 이제 전쟁이 이제 잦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과 아람은 항상 이렇게 경쟁 관계의 나라였습니다. 근데 그 아람 왕의 군대 장관, 그러니까 왕의 군대 장관이니까 군사적으로 최측근에 있는 사람이죠. 근데 그 사람은 주인 앞에 크고 존귀한 자라고 합니다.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기에 그랬을까요? 어, 봤더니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했습니다. 나라를 건진 사람이에요. 정말 이제 아람 왕이 지도상에서 사라질 그런 위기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만은 바로 이 나라를 건진 최고의 장수였습니다. 왕에게 있어서 이 나아만은 얼마나 귀한 사람일까요? 이, 그 아람 왕국에 있는 백성들에게 이 나아만은 얼마나 존귀한 자이겠습니까? 하지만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부분에 언더라인을 쳤습니다. 큰 용사이지만 그러나 나병 환자더라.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비슷한 것 같아요. 겉으로는 큰 용사이지만 속으로는 나병 환자인 겁니다.
똑똑하고 젊고 돈도 있고 또한 미래의 가능성도 있는 사람들이지만 성품도 착하고 온유하고 하지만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지만 실제로 우리의 상황을 보면 내면은 나아만처럼 나병 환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인생의 비참함입니까? 이것이 비참한 것이죠. 비참함이라는 것은 돈이 없어서 사업에 실패해서 그런 게 비참한 게 아니고, 진짜 비참한 거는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것이며 죄인으로 죄의 저주 속에 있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저주 가운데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런 말 많이 하죠. 애도 착하고 돈도 잘 벌고 잘생기고 키도 크고 다 좋은데 아, 예수는 좀 안 믿더라. 여러분, 이것이 비참한 인생입니다. 오늘 나아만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나병은 어떤 것입니까? 문둥병입니다. 살이 썩어져 가고 사람들 앞에 나설 수 없는, 그래서 결국 그렇게 죽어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병이죠. 그런데 이 절에 보니까 한 가지 이제 사건을 또 성경은 설명을 하는데, 전에 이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을 친 적이 있나 봐요. 거기서 어린 소녀 하나를 붙잡았다. 이 절에 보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린 소녀가 이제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드는 이제 몸종이 된 것입니다. 이 여자에게선 여러분 비록 어, 참 안타까운 일이죠. 포로로 잡혀갖고 다른 나라에 끌려간 거예요. 어린 시절에 가갖고 뭐 학교나 제대로 다녔겠어요? 부모 형제도 다 못 보고 그냥 그 집에 종으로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종이 이런 말을 합니다. 삼 절인데요. 그의 여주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칠 것입니다. 그 여인이 진짜 늘 가슴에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이스라엘 그 아람으로 끌려갔지만 종살이를 하고 있지만 항상 그 마음엔 하나님을 믿는 그 하나님의 신앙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이와 같이 주님을 믿는 신앙이 있어서 그들이 어딜 가든지 이와 같이 복음을 선포하는 곳에 쓰임받길 축복합니다. 아, 우리 이스라엘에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가 아마 우리 주인이 그 사람에게 가면 고침을 받을 거예요. 예수님 앞에 가면은 당신은 고침을 받을 건데요. 이런 안타까운 현실을 예수님께 가면 주님을 회복시키실 텐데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편지인 것이죠. 이 말을 듣고 여러분 어떻게 반응합니까? 사 절에 보니까 이 얘기를, 이 얘기는 즉시 여러분 그 나아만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또 왕에게까지 고하게 되었죠.
그러니까 왕은 어떻게 반응하냐면 오 절에 보니까 아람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제 너를 위해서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보내줄게. 나아만이 적극적으로 반응합니다. 그래서 그 편지를 가지고 그냥 보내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그 오 절 후반절에 보면 은 십 달란트, 그러니까 키로수로 따지면 삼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하고요. 금 육천 개, 한 육십팔 킬로그램가 넘는 무게입니다. 의복 열 벌이라는 것은 좋은 코트 같은 걸 말하겠죠. 뭐 최고의 여러분 그 사절단을 꾸려서 보낸 겁니다. 선물로. 여러분 이런 거는 되게 진짜 최고의 대우죠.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와 함께 이것을 보내게 됩니다. 왕에게 있어 나아만은 모든 거예요. 나아만 한 사람의 가치는 바로 이스라, 어, 그 아람 왕의 모든 백성들을 그렇게 사모하는 대단한 위치였던 것입니다. 그 사람만 고칠 수 있다면, 여러분 나아만만 나을 수 있으면 왕은 못할 게 없었습니다. 그 나라 백성들도 나아만만 나을 수 있다면 자기들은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힘으로 그 병을 못 고치니 할 수 있는 한 모든 걸 다 해보겠다라는 마음이죠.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이죠. 우리가 보통 예수님을 전하면 몇 가지 증상이 나타나는데 그 중에 하나는 굉장히 강팍함입니다. 정말 예수란 얘기 듣기도 싫고 막 찬송 나오면 막 꺼버리고 싶고 가다가 십자가 보이면 꺾어버리고 싶은 거예요. 어떤 옛날에 어느 청년이 자기 우리나라에 너무 십자가가 많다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비행기 타고 이렇게 공항에 내릴 때 보면, 인천공항 같은 데 보면 그냥 대한민국 전 반도가 다 십자가로 물든 것 같죠. 그냥 십자가가 얼마나 많은지. 그러니까 어 나는 저 십자가를 다 진짜 불질러 버리고 싶대요. 그걸 그냥 뉴스에서 말하는 거죠. 방송에서. 왜 그 청년에겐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사탄의 강팍함이 그들의 눈을 가려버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십자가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이며 자랑이고 기쁨이고 감사로 바뀔 줄 믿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 나아만은 이와 같은 왕의 어떤 친서와 그 다음에 예물을 가지고 이스라엘로 갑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니까 그 아람 왕은 왕에게 이런 편지 내용을 썼죠. 내 신하 나아만을 보내니까 당신이 그의 나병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한 겁니다. 이 편지를 받고 이스라엘 왕은 아주 대노를 하죠. 칠 절 보십시오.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내가 사람을 죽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라고 분노합니다. 이스라엘 왕도 여러분 하나님 잘 믿, 온전히 의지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모 눈에는 뭐만 보이는 거죠. 야, 내가 사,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하나님이냐? 벌써 이런 일이 딱 오면은 기도를 해야죠. 그죠? 그러지 않아요? 무슨 일이 딱 생기면 아, 이 일이 왜 생겼지? 나는 왜 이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지? 하나님께 나가서 물어야 되잖아요. 근데 평소에 그 마음 안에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도 여러분 종교 행사 참석했겠죠. 주일날 예배 드리고, 그쵸? 뭐 유월절 같은 명절 가서 또 뭐 참석하고, 마치 대통령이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교회 오고 석가탄일에 또 저 절에 가갖고 이렇게 또 같이 있어주고 하는 거 보면 그렇게 종교 행사 참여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사람 안에는 하나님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 편지를 받고 귀리귀리 뛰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제 우리 칠 절 후반절에 보니까 야, 저 왕이 틈을 타갖고 시비를 걸어서 나한테 전쟁을 하려고 한다고. 진짜 뭐 눈엔 뭐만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일이 생길 때 무슨 그 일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다 필요 없어. 뭐 기도는 해서 뭐 하나? 나 뭐 하나님 나한테 해보자는 건가? 뭐 별 말을 다 할 수 있죠. 여러분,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다 끝났다고 말하기 전에 한 번쯤 다시 주님께 물어봐야 되지 않습니까? 믿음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고 그에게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고 그에게 나가는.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상 주심을 받는 겁니다. 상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일이 여러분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에게도 이제 귀에 들어왔습니다. 엘리사는 다르죠. 딱 그 얘기를 듣고, 아, 이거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이야. 이 배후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그는 캐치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은 말씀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왜 성경을 읽으라고 합니까? 주일날만 와서 말씀 들으면 여러분 저게 뭔 소리인지 모릅니다. 일, 일정생활 삶 속에서 다 그냥 자기 향하고 싶은 대로 세상의 방법대로 살다가 이제 주일이 돼서 딱 와서 설교를 들으면 다른 세계에 와 있는 거예요. 하지만 늘 말씀 속에 젖어 있는 사람, 하나님 말씀이 그를 컨트롤하고 있는 사람, 장악하고 있는 사람의 특징은 모든 상황 속에서 일어난 일들을 놓고 하나님께 묻고 주님은 그 상황 속에서 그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이렇게 분별할 수 있는 은혜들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분별의 은혜가 여러분의 있길 바라고 영적인 귀와 눈이 열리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엘리사는 왕에게 말하죠. 그 사람을 내게 보내게 하소서. 우리 팔 절 후반절인데요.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 알리이다. 아멘. 선지자는 무엇입니까? 말씀의 선포자죠. 엘리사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의 계심을 알게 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곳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하겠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교회에 모시고 오십시오. 예배에 참석하게 하십시오.
가만 보면은 이제 우리가 어, 목사님이 다 알아서 해주길 바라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도 잘 보면 어린아이도 등장하고요, 이스라엘 소녀, 이스라엘 왕도 동원되고요. 그러니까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렇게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제가 주일날도 설교했던 것 같은데요. 우리 뭐 새가족 전도해갖고 여러분 그 사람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합니까? 구역장은 가서 미용실에 가서 머리도 맡기고, 그 대단한 용기죠. 네. 또 뭐 가서 밥집에 가서 밥도 먹어주고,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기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기적은 말씀의 선포의 자리에 있습니다. 영혼의 구원은 말씀의 선포의 자리에 있는 것이죠. 물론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믿음으로 변화되지 않는 사람이 참 많이 있습니다만 그건 하나님의 역사죠. 우리는 그냥 씨를 뿌리고 물을 줄 뿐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말씀의 자리에 앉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를 위해서 헌신하십시오. 오늘 이렇게 선지자가 있는지 알 것입니다 라고 말을 했죠. 이제 왕은 엘리사에게 그 사람을 보냅니다. 십 절에 보니까 엘리사는 다음과 같은 이제 요구를 하는데요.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어라. 네 살이 회복되고 깨끗하게 하리라. 직접 나가지도 않았어요. 그냥 딱 말을 하고 전달했습니다. 자, 여러분 나아만은 이 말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십일 절에 보니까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갔다라는 겁니다. 당연하죠. 그 한 나라의 군대장이 내가 누군데 나 나아만이야. <laughs> 여러분 그렇죠? 나 나아만이야, 나아만. 나를 몰라? 감히 나한테. 그러니까 나아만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십일 절에 보니까 왜 화가 났냐 보니까 자기 생각에는 이렇게 써있죠. 내 생각에는. 여러분 내 생각에는 이란 부분에 동그라미를 치십시오. 내 생각에는 말이야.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내 생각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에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 불신자들 태아들 보면은 여러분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위에 있어요. 그 애들도 그래요. 여러분 애들도 얼마나 고집스러운지 자기 생각엔 안 맞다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지금 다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 있죠. 특별히 우리 엠지, 엠지들 자기 생각이 하나님보다 위에 있죠. 근데 하나님은 웃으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꺾으십니다. 이렇게 똑똑 꺾으십니다. 그리고 순, <laughs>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하시죠. 자기 생각이 어떠냐 보니까 내게 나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 위에 그 환부에다 그 손을 막 흔들어서 나병을 고칠 것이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행동인데요. 우리 이제 그 뭐 성령 집회나 이런 데 가면은 이제 그 왜 부흥, 죄송합니다. 우리 부흥하시는 분들, 부흥사분들은 죄송한데, 막 뭐 춥게 한다고 이렇게 하고 뭐 그 보면 저도 어렸을 때 그 병 고치고 하는 이제 기도원 같은 데 가보면 막 사람을 때려요.
때린다니까. <laughs> 이렇게 손으로 막. 그래서 참 신기하다. 그리고 막 마귀라고 그러면서 손으로 막 눈을 막 후, 후벼 파고. 여기 보셨어요 그런 거요? 안 보셨죠? 좋은 교회 다니신 겁니다. 그러니까 막 눈을 후벼 파고 막 그냥 방언하고 그냥 옆에서 막 랄랄라 룰랄라 그러고. 그래서 룰라의 그 노래가 나온 겁니다. 룰룰랄라 룰룰랄라 이렇게 막 방언하고 그렇게 할 줄 알았어요. 근데 이런 행동들은 당시 아람에 있는 그 우상 숭배하는 무당들이 하는 짓들이죠. 막 음악을 틀고 그 다음에 뭐 북을 치고, 우리나라의 무속인들 굿하는 거 이렇게 피비방송에 막 여과 없이 막 나오는데, 여러분 그런 거 자녀들한테 보여주면 안 돼요. 그런 거 나오면 얼른 끄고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고 딱 끊어버려야 돼요. 그런 행위 자체가 여러분 반드시 영향력이 있다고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귀신 행동입니다, 그런 건. 그러니까 막 룰룰랄라 룰룰랄라 하면서 막 손을 흔들면서 해서 나를 고쳐야 된다고 생각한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나한테 맞춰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한 대로 하나님이 하셔야 되고 내 생각대로 지금 즉시 응답하셔야 되고, 그래서 기도할 때도 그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내일 아침까지 반드시 이 일을 행하시옵소서. 어디 그런 게 있어요? 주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해야지. 내일 아침까지 언제까지 이 일을 하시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하나님 아닙니다. 나 교회 안 나올 겁니다. 그러지 마셔라라는, 그러지 마셔라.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하나님의 하나님이심을 경외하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가 눈에 보이는 방식과 세상의 방식을 따라서 익숙한 거잖아요. 손을 함부로 흔들어서 나와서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다시 말하면 주술을 행하며 그렇게 해서 병을 고칠 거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뭐예요? 그냥 메시지를 선포한 거예요. 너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담궈. 그러면 나을 것이다. 우리가 복음은 무엇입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아 라는 겁니다. 주일날 와갖고 뭐 몇천만 원을 헌금하면 병이 낫는다, 그런 게 아니잖아요. 여기 자리에 나와서 금식하면서 팔천 배를 해라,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십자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십자가가 있으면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무 십자가를 경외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앞에 여기 동상 없잖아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어떤 사람이 새벽기도하고 밖에 나가면서 그 동상 앞에서, 그 말씀 이렇게 펴놓은 그 동상 앞에서 이렇게 기도하면, 이렇게 기도하고 가더래요. 교회 권사님이 이렇게 기도하면. 여러분 왜 그럽니까? 하는 습관이 있어서 그래요. 옛날부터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거 하니까 새벽기도 잘하고 나와갖고 얻다가 동상에다 대놓고, 그러니까 그거 목사님이 당장 없애버린 거죠.
그런 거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를 모르고, 말씀을 듣는다고 하면서 말씀을 몰라요. 그냥 내가 아는 거는 비나이다예요. 익숙한 세상에서 늘 해오던 우상을 섬기던 그 방식 그대로, 내 생각 그대로 예수를 믿습니다. 여러분, 그게 제일 불쌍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좀 말씀을 좀, 좀 더 이렇게 흘러서 얘기하다 보면, 소위 신앙 있다고 하는 사람, 나와 하나님 관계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어, 계속 하나님 앞에 기도 열심히 하고 말씀을 열심히 보시는 분, 기도하시고 말씀 보는 건 귀한 일이죠. 근데 한 교회에 속해서 목회자의 지도를 받으며 공적 예배에 참여하지 않고 혼자 집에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왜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날 교회는 썩었고 뭐 또 목회자들은 말씀이 틀렸고, 이제는 목회자들을 신뢰할 수 없다. 이제는 교회 안에서 내가 더 이상 신앙생활 할 수 없다. 그러기엔 내가 너무 고결하다. 그러니까 집에서 기도하고 자기 나름대로의 성경을 읽고 하다 보니까 나의 나름대로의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게 뭐냐? 금송아지 예배인 거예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하나님을 섬겼습니까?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우리를 가나안에서 인도한 하나님이다. 내가 생각하는 내 방식대로, 내가 생각하는 내 보이는 방식대로, 익숙한 내 패턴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주님은 교회에서 공적 예배 드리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스스로 생각대로 하는 게 아니라 부족하지만 삐뚤어져 있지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의 목회 지도를 받으면서 신앙생활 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이거 꼭 잊지 마세요. 내 나름대로의 나름대로의 내 신앙생활을 만들다 보면 이것이 오십이 넘고 육십이 넘고 칠십이 되면 이제는 그것이 딱딱하게 경화가 돼갖고 좀처럼 깨지지가 않고 여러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 왜 나아만은 분노했습니까? 자기 생각대로 치유하지 않고 말씀으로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가서 담그라, 믿으라, 순종하라라고 명령하신 겁니다. 근데 내 생각은 그럴 수 없다라는 것이죠. 자기의 완벽주의, 교만들, 이런 것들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방해하는 요소들입니다. 그는 이렇게 얘기하죠. 십이 절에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않느냐. 여러분, 물이 깨끗해서 씻으라는 겁니까? 아니죠. 오늘 여러분, 엘리사는 나아만에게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고 했어요. 여러분, 요단강은 어떤 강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곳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장차 받으시는 그곳, 여러분, 그 요단의 의미는, 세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인류의 모든 죄를 그가 담당하시는 것이죠. 원래 세례는 죄인이 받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죄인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 죄 없고 흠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죄인의 세례를 받은 것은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다 그가 담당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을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하셨어요. 징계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죄의 전가예요. 우리의 죄를 전가해 가시는 하나님, 나아만의 질병을 가져가시는 하나님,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셔서 우리에게 새 생명과 새로운 삶을 주시는 그 하나님. 여러분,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셨습니다. 너 요단에 가서 씻어라는 것은 단순히 그 행위를 통해서 여러분 나음을 얻는 것, 이, 이, 그것보다도 그 이면에 바로 그리스도의 죄 씻으시는 바로 세례를 통하여서 우리의 죄가 예수님께 전가되고 십자가에 못 박힌다라는 놀라운 복음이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다메섹 강이 깨끗하겠죠. 그곳 땅에 있는 여러분 여러 가지 땅들이나 이런 게 더 좋겠죠. 하지만 요단에서 씻으라는 것은 이 땅에서 구원 얻을 이름은 예수 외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탁월한 방법이 없습니다. 주 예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나아만은 어떻게 될까요? 십삼 절에 보니까 종들이 나와서 말했습니다. 아버지요, 선지자가 그보다 더 큰 일을 하라면 당신 안 하겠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이 날 수만 있다면 여러분 뭐든지 할 수 있지 않아요? 그렇죠? 내 자식이 지금 건강하니까 우리 집에 문제가 없으니까 이 말이 내 마음에 다가오지 않아요. 하지만 내 자식이 죽을 병에 놓이고 우리 집이 완전히 절대절명의 위기 속에 딱 빠지게 되면 무슨 짓을 못하냔 말입니다. 뭘 못하냐는 거예요. 아, 새벽 기도, 새벽을 깨우기 너무 힘들어. 나는 새벽 체질이 아니야. 자식이 죽을 위해 봐봐요. 여러분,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이 있는데 애가 이 척추가 이렇게 틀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낫지도 않고 하니까 내 생전에 새벽 기도를 가게 되더래요. 평안하니까 그런 거예요. 배부르고 등 따뜻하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식이 그렇게 되면요, 기도 안 할 수 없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지금 등 따뜻하고 배부르니까 지금 이런 필요를 못 느끼는 것입니다. 종들이 더 큰 일도 할 수 있잖아요. 주인이요, 더 큰 일도 할 수 있잖아요. 그냥 씻으라 하는데, 그러면 낫는다는데 갑시다. 나아만은 그의 강팍함을 깨뜨리고 이제 선지자의 말대로 일곱 번의 요단강에 가서 몸을 담급니다. 십사 절 어떻게 됩니까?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었다. 아멘. 오늘 좀 설교를 좀 오래 했는데요. 오늘 이 나아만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자신의 삶과 현재 내가 당면한 문제가 뭔지 나아만의 이 상황을 놓고 한번 대비해 보십시오. 놀라운 여러분 장면들을 많이 발견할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 보면 한 이스라엘의 종이었던 여자의 아이, 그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향기고 복음의 편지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어딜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 우리 주변 사람들이 야, 너 교회 다녔어? 이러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여야 돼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여야 돼요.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란 이름을 듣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왕도 동원이 되었습니다. 또 여러분 어땠습니까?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하여 복음을 나아만에게 듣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강팍함을 깨뜨리 변화시키기 위해 그의 종들의 간청도 있었습니다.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여러 사람들이 다각적으로 여러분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그 한 사람을 회복시키고 회유하고 인도하고 또 간청하게 하여서 그 순종의 길로 나아가게 하였습니다. 우리 한 사람의 영혼, 우리 교회 안에서 한 사람의 영혼들, 이번 명절에 우리 가족이 있는 그 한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메신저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그에게 잘 박힌 못과 같이 되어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고 그 영적인 질병이 치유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그가 어린아이 살같이 회복되는 은혜들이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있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얼마나 죄악되었습니까? 죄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합당하게 들리지 않고 교회가 싫고 아버지 찬송이 듣기 싫고 우리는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내 생각대로 살고 싶은 사람들입니다. 주님, 그러나 나아만에게는 문둥병을 주셨고 그에게 수많은 사람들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였습니다. 주 예수를 믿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들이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